어. <목소리가> 그래서 그 위에 그 헬스장에서 매일. 당신들 퇴근할 때좀 나가서. <목소리가> 어? 정국이 사은안나는데 어? 정국이 사은안나는데 정국이 작업하면서 공만 뛰고 있잖아. 오. 어, 어? 형 이거 운동하세요? 아저 운동 어, 완전 안 좋아. 코드 때 배근 보여주나요? 아. 코드 때 배근 보여주나요? 아그아이 <laughs> 지금 뭐, 복근이라기보다는. 아, 네. 예. 네. 잘 챙기시고. 네. 네? 나도, 나도 이제 아기 배가 없어져가지고 아기 배 아기 똥개 없어서요? 응. 응. 나중에 살이 응. 많이 응. 빠졌어. 아 그리고, 어, 아주 괜찮 형이 64kg 아닌가 지금? 지금 63.9. 오, 너무 좋아 60대를 가본 적이 없어. <laughs> 피부 관리 잘 피부관리도 아, 피부 관리 네피부가 열심히 다오랜만에 같이 자, 자, 댓글 한번 읽어볼까요? 아... 보여요? 형안보 텐데. 어. 오케이. 꾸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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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싶었는데 이 형이 꾸로 바꿨어. 되게 신기했는데? 원래 뭐라고 생각 내 옷도 이쁘지 않을까? 어. 아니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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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 이상이 포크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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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 하트 자 네. 여러분 혜형 여러분 여러분 형 여러분, 네. 해 여러분 네. 해야지 우리 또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저는 잘하고 있습니다 네. 자 지금 한번 던져보세요 잘 살고 있어요 저는 <laughs> 네, <너무> 잘 살고 <laughs> 있어요 <목소리> 아니 뭐 아, 아까 둘이 싸웠잖아. 너무 그래. 새로운 온갖 뭐 아, 아까 어. 둘이 싸웠잖아. 너무 새로운 온갖 별래. 아니요 별래. 아니요 우리는 우리는 우리 언제 싸우? 우리는 한 번도 안 싸요. 우리는 아니, 같이 온다. 그냥 이렇게 누워 만든 거야. 거야. 서로 물 불이라며? 네. 그래 뭔데? 난필요하다면난 불이 필요하고 그래. 난 물이 필요하지 그래서 나 파란 색깔이 나. 빨라주고난 불이 필요한데 난 얘가 있으니까. 대박. 서로떨어지 않겠다. 후하다 뭐가? 주월을 얘기 해서 뭐좋 궁금한 데궁금다 콘서트? 아, 이제 슬로브아 들어야 되는데. 이 불러야 할 말. 뭐꼭불밝불 가리지 않고? 어. I s a 자, 이거, 자, 이거, 열심히 한 번만 하고. 아, 예, 잘. 아있겠다나지 표정 보여 지금? 밝 거? 야, 진영아,